자비경, 자비로운 삶에 대해서 <clears throat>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비로운 삶. 자비로운 사람은 늘 좋은 일을 하며 살아가니 마음이 정직하고 평화로우며 말이 부드럽고 고결하며 겸손합니다. <clears throat> 자비로운 사람은 모든 일에 감사하니 기꺼이 공양 올리는 마음을 내고 마음이 분주하지 않으니 생활이 단순하고 소박합니다. 자비로운 사람은 늘 편안하고 거만하지 않으며 욕심이 없어 다른 사람에게 비난받지 않으니 삶 자체가 안락하고 평화롭습니다. 자비로운 사람은 살아있는 생명이라면 움직이거나 움직이지 않거나 가까이 있거나 멀리 있거나 이미 태어났거나 앞으로 태어날 존재까지도 모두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비로운 사람은 누구도 속이거나 업신여기지 않고 분노와 미움 때문에 고통받는 중생이 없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운 사람은 하나밖에 없는 자식을 어머니가 목숨 바쳐 보호하듯 모든 존재의 삶을 끊임없이 돌봅니다. 자비로운 사람은 이 세상을 향하여 아무런 원한이 없고 적의가 없으므로 끝없이 자비로운 마음이 흘러나옵니다. 오가며 앉고 눕는 모든 삶 속에서 자비로운 마음을 잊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수행자의 거룩한 삶입니다.
그릇된 견해에 빠지지 않고 계율을 따르는 아름다운 삶으로 바른 지견을 갖추어 감각적 욕망이 사라진다면 누구라도 반드시 윤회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비로운 삶, 자비경에 써있는 구절을 읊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호국불교 성가의 상임대표회장을 맡고 있는 마이산 풀잎승 성호였습니다. 성불합시다. 감사합니다.